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제8주차의 셋째 날 묵상이네요. 자, 셋째 날은 항상 숨겨진 것을 조금 더 생각하고 찾아내기 위한 묵상입니다. 우리가 어떤 변화를 추구하거나 뭔가 발전을 시켜야 되겠다. 내가 좀 더 성장을 해야 되겠다. 만약에 내 삶을 좀 변화를 줘야 되겠다. 또 좀 더 많은 창의력적 사고를 가져야 되겠다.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렇게 원하신다면 이 셋째 날 질문을 많이 훈련하십시오. 그래서 왜, 또 무엇, 어떻게, 언제, 만약, 이런 질문들이죠. 네. 내가 지금 뭔가 변화를 주고 싶다. 그러면 왜 변화가 필요한 것인가? 만약 이대로 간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렇다면 어떻게, 무엇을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잘 익숙하게 훈련하시면 삶의 변화, 그리고 자기의 발전, 우리 아이들은 창의력과 그리고 계속 자기를 성장시켜 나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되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우리 본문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자, 읽으실 때는 항상 눈으로, 말로, 생각으로, 그리고 읽으시면서도 생각으로 한번 뒤따라가면서 쭉 이렇게 보시면 내용을 담기가 훨씬 좋습니다. 자, 구조를 생각해 보시죠. 구조 456 355 456 355. 이 구조를 기억하면서 한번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 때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뭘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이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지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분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자, 그러면은 셋째 날 질문을 보겠습니다. 숨겨진 비밀 찾기. 왜, 어떻게, 무엇을, 만약, 이런 질문들이 바로 숨겨진 걸 찾는 키예요. 자, 1번입니다. 본문을 읽고 느끼는 건 뭔가? 본문을 읽고 뭘 느끼십니까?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뭘 보거나 들으면 느낌이라는 게 생기죠. 네, 이것을 우리가 항상 발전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자, 저는 여기서 승리하는 자의 삶의 모습을 봤어요. 승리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지난 주일날 설교 때는 그 벨사살 왕의, 그러니까 망하는 자의 길이 뭔지 우리가 그런 걸 봤죠. 그 길로 가면 망하는 거예요. 근데 이 본장에서는 6장에서는 그 다니엘의 그 형통하는 다니엘의 삶의 모습, 이걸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보면 다니엘은 3절에 보면은 민첩하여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났다 이런 말을 해요. 뛰어났다. 그 다음에 4절에 보면 아무 허물이 없었다. 하나는 뛰어난 능력, 하나는 흠이 없는 진실된 삶. 이 두 가지가 승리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쭉 내려가면 10절에 보면은 이제 사자 굴 속에 집어넣는다. 하나님 섬기면 이걸 알면서도 그대로 해요. 변함없는 모습이죠. 자, 뛰어남, 흠이 없고 변함없는 모습. 이것이 이 6장 속에 보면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이 다음에 왕의 인정을 받는 모습으로 결말을 맺습니다. 이게. 그래서 참 성공하는 사람의 승리자의 모습은 이런 삶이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다리오 왕은 왜 다니엘을 가장 높은 총리로 세우려 했을까? 뭐 왕이 딱 봤을 때 다니엘이 참 탁월한 그런 뛰어남, 그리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신뢰감, 어떤 이익을 탐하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아마 봤겠죠. 그래서 총리들 위에 수석 총리로 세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이 이렇게 왕의 신뢰를 받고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게 되었을까? 그 비결이 무엇일까? 그러니까 다니엘은 어떻게 이렇게 왕의 신뢰를 받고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게 되었을까?
본질적인 부분과 현실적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뛰어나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자, 그래서 본질적 부분은 하나님의 신의 감동. 이것이 있기 위해서는 6장 10절에 있는 것처럼 하루 3번씩 기도의 삶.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의 감동이 그 안에서 계속 역사되어지고, 현실적인 또 현실이 있어요. 이 본질과 현실이 합쳐질 때 이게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본질은 하나님의 신이 감동하시고, 현실은 민첩한 사람, 아주 능란하게 능력 있게 일처리를 빠르게 하는 사람, 충성된 마음, 그리고 흠이 없는 진실된 모습. 이건 현실이에요. 이 두 개가 합쳐지니까 하나님도 인정하시고 또 이 다리오 왕도 다니엘을 정말로 아주 가까이 두고 싶어한 그런 신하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느끼는 건 뭔가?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결국 사람은 자기 하기 나름이다. 내가 얼마만큼 나를 영적으로 육적으로 나라는 존재를 만들어가고 키워가고 훈련해가고 있는지, 이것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자기의 삶을 아무렇게나 살면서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으면서 나중에 뭐 세상 탓하고 나 안 알아준다고 그러고, 이것은 해서는 안 될 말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기를 발전시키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이 왕 외에 다른 신에 경배하는 자는 사자굴 속에 던져넣기로 계략을 짰어요. 이유가 무엇인가? 다니엘을 시기 질투해서 제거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업무적 부분이나 삶에서나 아무 흠이 없으니까 결국 종교적인 문제를 걸고 넘어진 거죠, 이게. 왜 이들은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을까? 도대체 왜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을까? 아마도 이 속에는 어떤 그 민족적인 우월감이나 차별감, 자기들의 열등감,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바벨론의 그 본토인들 중에서 지금 이 고관들이 많이 섰을 텐데, 다니엘 같은 사람은 아주 작은 나라, 아주 작은 그런 민족에서 전쟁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감히 어떻게 우리들의 수장이 돼? 그러면서 거부하려고 했던 이런 것도 있었을 것 같고, 다니엘이 또 워낙 뛰어나니까 자기들의 열등감이 결국은 다니엘을 시기하는 대로 이걸 좀 좋게 배우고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해서 좋은 점이 나타나면 이거 배우려고 해야 되는데 미워하는 거예요. 시기 질투하고 자기 능력은 그거 못 미치니까 제거하려고 그러고, 이거는 아주 안 좋은 모습이죠. 우리는 누군가가 참 탁월한 능력을 갖고 뭔가 처리해 나갈 때 시기 질투할 게 아니라 축하하고 또 인정해주고 배우려고 하는 자세를 가져야죠.
그러면 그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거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합쳐질 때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자, 누군가에게 시기와 질투를 당해본 일이 있습니까? 혹시 직장생활이나 신앙생활이나 또 다양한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좀 잘하니까 막 시기 질투하고 나를 모함하고 비난하고, 네, 혹시 이런 거 경험을 해 보셨을 거예요. 엄청나게 힘들죠. 반대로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해 본 경험이 있는가? 네, 어떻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 또 선배, 아니면 후배, 이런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빨리 승진하고 나보다 더 빨리 뭔가 능력 있게 처리하고 해결해 나가는 것들 이렇게 볼 때 뭐 저런 게 다 있어 그러면서 막 시기 질투하고 제거하려고 하는 혹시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이거는 결국은 자기 실패예요. 결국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내가 나아질 게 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그게 후배가 됐든 선배가 됐든 잘하고 인정을 받으면 축하해주고 속은 좀 쓰려도 축하해주고 그리고 배워야 돼요. 내가 어떻게 더 나이도 많고 내가 선배인데 어떻게 아니에요. 우리가 사는 지금 이런 시대는 그런 껍데기를 벗겨버려야 되는 시대예요. 그런 껍데기들이 딱 버티고 있으면 자기 발전이 안 돼요. 지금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혈연이나 또 뭐 이런 관계들보다는 개인의 능력을 중시하는 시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기 질투하기보다는 낮아져서 겸손하게 배우면 거기에다가 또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경험들이 있잖아요. 이걸 합치면은 또 다른 타고난 삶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인가요? 해석을 참 잘해야 된다는 걸 이야기했잖아요. 해석을 잘해요. 그런 상황을 볼 때 내가 어떻게 해석해서 받아들일 거냐. 아, 참 잘한다. 지까짓게 참 잘한다. 그래, 내가 배워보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은 거예요. 근데 지까짓게 뭔데? 이쪽으로 해석을 하면 이거는 아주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죠. 네. 다니엘은 네 번째입니다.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것을 금지하는 명령이 딱 떨어졌어요. 만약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기도를 하거나 그러면 사자굴 속에 던진다. 근데 다니엘은 그냥 보란 듯이 창문 딱 열고 늘 하던 대로, 뭐 새로운 것도 없고 그걸 하던 걸 멈춘 것도 없고 그냥 하루 세 번씩 동일하게 창문을 딱 열고 늘 하던 대로 기도를 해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문 닫고 해도 될 텐데.
아마도 그냥 자기의 어떤 지키려고 했던 가치들을 지키는 데다가 그냥 꾸준히 그게 뭐 죽든지 살든지 뭐 위협이 오든 뭐든 상관없이 그냥 내가 늘상 지켰던, 여기서 뭐 눈치 보고 뭘 조금 이렇게 가리고 하는 것 자체가 자기의 정체성에 안 맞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참 대단한 인물이죠. 변함없이 소중한 가치를 지키려고 했던 뭐 이런 모습을 참 우리가 배워야 하겠습니다. 만약 이때 다니엘이 그들의 압력에 굴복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기도하는 일을 포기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어떻게 됐을까요? 다니엘이 알았어. 그럼 내가 뭐 마음으로 믿지 뭐 하고 겉으로는 하나도 안 나타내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처럼 행동을 해요. 우리도 어느 때는 그럴 때들이 있어요. 내 이익 때문에 그냥 믿는데 안 믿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죠. 믿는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하시죠. 너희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너희를 시인할 거다. 이게 지금 그런 장면들이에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걸 스스로 항상 광고하고 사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맞게끔 책임 있게끔 잘하고 살아요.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이거를 봐, 난 하나님의 사람이야. 난 이게 내 재산이고 내 자랑이고 이게 내 인생이고 내 이게 행복이야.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시인할 때 하나님이 사자굴 속에서 다니엘을 인정해 주는 거죠. 손대지 마. 내 백성이야. 사자들 누구도 손대지 못하게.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시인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인정을 해주세요. 네. 자, 만약에 이 사람이 굴복을 해서 다 포기했다라면은 그냥 평범한 전쟁 포로로 잡혀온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살다가 아마 죽었을 겁니다. 네. 근데 이렇게 위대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이런 자세들이 배경에 있었던 거죠. 작은 이익보다는 큰 가치, 소중한 가치를 지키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그러면 이 지키는 가치가 나중에 큰 것들을 우리에게 더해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걸 해서 말씀하신 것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먼저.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자, 다섯 번째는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무엇을 느끼게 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그만큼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도 우리를 그만큼 소중하게 여기셔요. 너는 내 것이다. 야, 내 거야. 손대지 마, 너. 내 거야. 다루지 마. 손대지 마.
이게 능력이에요. 왕이 조서를 내려 전 국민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건 무엇인가? 왕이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고백을 합니다. 근데 8가지를 고백을 하는데 아주 참 좋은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살아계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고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고 그의 권세는 무궁하며 구원하시기도 하시고 건져내기도 하시고 하늘과 땅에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분이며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 사자의 입에서 건져내신 분이다. 참 성경 66권 속에 들어있는 아주 좋은 고백들, 이 다리오 왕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믿음과 다니엘의 믿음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자, 어떤 차이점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믿음과 다니엘의 믿음. 저는 세 가지 정도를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다니엘은 그냥 절대적 믿음이에요. 뭐 조건적인 믿음이 아니고 절대적 믿음이에요. 저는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나가다 보면은 내 편의주의적인 믿음을 가지게 될 때가 있어요. 편의주의. 내가 필요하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고, 바쁘면 멀리하고, 나에게 어떤 이익이 주어지면 더 가까이 하고, 이익이 멀어지면 하나님도 멀어지고, 네, 이런 거. 편의주의적이죠. 나의 편의를 위해서 하나님 믿는 거. 다니엘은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편의주의를 버리는 거죠. 두 번째는 다니엘은 가치를 지키고자 했어요. 지위나 명예나 물질적인 걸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소중한 신앙의 가치를 지키려고 했고, 여기에 비해서 우리들의 믿음을 보면은 좀 물질적인 걸 얻고자 하는, 가치보다는 물질적인 것들을 얻고자 하는데 마음이 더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해봐요. 그 다음에 다니엘은 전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는 믿음이고, 그 다음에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고, 하나 더 첨부를 한다면 다니엘은 자기 믿음에 대한 그 소중한 가치를 위해서 거기에 맞는 삶을 만들었어요. 민첩하고 흠없이. 네, 근데 우리는 믿음과 삶이 이분법적으로 분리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신앙은 하나님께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삶은 전혀 또 다르게 살아가는, 이게 지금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들이, 이런 것들이 한국 기독교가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도 받고 그런 일들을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 자, 참 많은 걸 느끼게 하네요. 자, 본문 속에 들어있는 희망의 요소는 뭔가? 자, 이 본문, 뭐 사자굴 속에도 들어가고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이 속에서 그래도 희망을 주는 요소, 우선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거. 그 다음에 다니엘이 믿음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 왕이 다니엘을 총애한다는 것, 그리고 위기에도 길이 있다는 것. 사자굴 속에 들어가면 다 끝난 줄 아는데 끝난 게 아니잖아요. 거기서 또 새로운 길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희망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뭔가? 항상 말씀을 다 묵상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 마음에 딱 남아지는 것이 있다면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저는 다니엘의 삶을 부지런히 배워라. 다니엘의 모습을 배워라. 그리고 그의 삶을 따라가 봐라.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네. 자, 질문 두 개 만들어 봤습니다. 첫째는 다니엘의 인생에서 제일 중요하게 추구하는 것은 무엇이었는가? 항상 이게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무엇을 추구하는가? 뭘 추구하길래 그렇게 성실하게 살았고 또 그렇게 민첩하게 살았고 도대체 뭘 추구하길래 흠없이 살았을까? 위기가 왔지만 하나님 앞에 변함없이 기도할 수 있었을까? 도대체 그가 추구한 건 뭔가? 두 번째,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달라고 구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그것을 정말로 주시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오늘은 어디에서든 무엇을 하든 질문을 많이 해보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다니엘의 삶을 함께 묵상하고 귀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니엘의 소중한 인생의 가치들을 우리도 배워서 그런 모습으로 살면서 우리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는 그런 은혜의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또 우리 친척들, 이웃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로 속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들, 우리 자녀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자꾸 이렇게 확산되는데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꼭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저희들이 일하는 일터, 직장, 또 사업의 현장, 공부하는 과정들 속에 꼭 함께하여 주셔서 놀라운 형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하는 현장의 모습들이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들이 사회적 질서들을 잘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제와 백신들이 속히 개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일하는 선교사님들과 사역에 함께 해주시고 막혀있는 선교문들이 속히 다 열려지게 하여 주시며, 또 핍박받는 이슬람권, 힌두권, 또 불교권, 저 여러 지역에서 하나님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 속에 주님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